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앞에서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극한과 미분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제 삼각함수 단원에 들어왔는데, 이제 삼각함수는 우리가 수원에서 배웠었죠. 그래서 수원에서 배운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암기해야 되는 것들을 꼭 기억한 상태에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삼각함수는 어차피 사인, 코사인, 탄젠트가 메인이긴 하지만 이제 거기서 또 새로운 걸 배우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하게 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삼각함수를 보면은 우리가 삼각함수를 할 때 사인 그리고 코사인 그리고 탄젠트를 공부를 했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새로운 걸 배웁니다. 뭘 배우냐면은, 자, 사인하고 코사인, 탄젠트라는 게 있는데, 만약에 사인분의 1이라는 게, 또 코사인분의 1이라는 게, 또 탄젠트분의 1이라는 게 뭘까? 요거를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를 각각 역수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자, 사인부터 할게요. 사인의 역수로 하면은요, 커시컨트 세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을 역수로 하면 시컨트 세타가 되고, 그리고 탄젠트를 역수로 하면은 코탄젠트 세타가 된다. 이렇게 우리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여기에 있는 예를 들면은 이사분면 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나는 이걸 가지고 우리가 사인, 코사인, 탄젠트를 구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럴 경우에 이제 사인하고, 그러니까 코사인, 커시컨트라고 읽고요. 얘가 시컨트예요. 그리고 얘가 코탄젠트인데, 뭐 번외로 이제 하나 얘기를 하자면은 원래 사인이 이거였어요. 그죠? 사인이라고는 현이, 이게 현이라는 뜻이거든요, 라틴어로. 자, 근데 이 사인을 보완하다가 co예요. 이게 라틴어로 그러면 co가 약간 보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인만 가지고는 설명하기가 힘드니까 우리가 사인이 있으면 이 사인을 보완하는 코사인을 만들어서 우리가 계산을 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코사인의 역수가 시컨트잖아요. 그러면 사인의 역수가 코시컨트인데 원래는 이거예요. 코시컨트인데 예전에는 이 다섯 글자를 다 적었는데 지금은 이제 CSC라고만 우리가 적는다라는 거죠. 그냥 이게 별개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이 부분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커시컨트는 뭐라고요? 사인 세타분의 1이에요. 이게 사인의 역수인 거죠. 시컨트는 코사인 세타분의 1이에요. 코사인의 역수. 그리고 코탄젠트는 탄젠트 세타분의 1입니다. 그러니까 역수다 보니까 부호는 일정합니다. 우리가 보시면 그 삼각비에서 여기 1사분면은 다 양수, 2사분면은 사인만 양수, 3사분면은 탄젠트만 양수, 4사분면은 코사인만 양수. 그래서 우리가 외웠잖아요. 얼사탄코라고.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바꾸더라도 모두 양수고, 자, 커시컨트가 2사분면에서 양수고요. 그 다음에 코탄젠트가 3사분면에서 양수고, 그리고 시컨트가 4사분면에서 양수인 거죠. 그러니까 역수 관계이기 때문에 부호는 일정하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해야 될 내용은, 자, 커시컨트는 사인의 역수, 시컨트는 코사인의 역수, 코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예요. 자, 그 다음에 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라고 우리가 이거는 수원에서 배운 내용입니다. 그럼 당연히 코탄젠트는 탄젠트의 역수니까 사인분의 코사인이라고요. 그죠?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 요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 요거 우리가 기억하고 있잖아요. 사인 제곱 그리고 코사인 제곱 하면 1이다. 자, 그러면 밑에 있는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제곱 세타다. 그리고 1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 세타는 커시컨트 제곱 세타다. 이거를 외우시는데 외우기 힘드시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자, 얘를 뭘 하냐면은, 자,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 얘가 1입니다. 자, 그럼 나는 여기에 양변에 전부 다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로 곱해 볼게요. 그러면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이네요. 자, 그럼 얘는 뭐예요? 탄젠트죠? 탄젠트 제곱 세타. 얘는 뭐죠? 1이네요. 자, 코사인은 뭐의 역수라고? 시컨트의 역수라고요. 즉 얘는 결국 뭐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던 이 식을 양변에 코사인 제곱만 하면 요 공식이 나오는 겁니다. 당연히 공식을 외우는 게 중요해요. 이걸 외우면 너무 편하죠. 근데 기억이 안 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생각하고 코사인으로 나눠보면은 이 공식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시컨트 제곱 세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공식이 아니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공식에 수원에서 배웠던 이 공식에 코사인 제곱 세타만 나눈 거죠. 그러니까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로 곱한 거죠. 양변을. 그래서 얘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제 눈치채셨겠지만 3번은 뭐냐? 마찬가지로 똑같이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코사인 제곱 세타가 1인데, 자, 이번에는 양변에 나는 뭘로? 이번에는 사인 제곱 세타분의 1로 곱해 볼게요. 그러면 사인 제곱 세타분의 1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여기는 사인 제곱 사인 제곱이죠. 사인 제곱 세타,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얘는 뭐예요? 1이고, 자, 얘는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코탄젠트 제곱 세타고, 자, 사인의 역수는 뭐였죠? 커시컨트 제곱 세타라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예요? 요 공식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공식에 사인 제곱 세타분의 1을 곱한 거라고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외우면은, 자, 잘 외웠어요. 그러면 이제 공식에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기억이 안 나. 근데 막 식에 뭐 시컨트가 있고 코탄젠트가 있고 그래. 그러면은 꼭 기억하세요. 이거를 요놈이나 요놈으로 곱하면 여러분들이 기억이 안 나는 그 공식이 나온다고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 공식을 외우는 겁니다. 이 공식 외우는 게 첫 번째고, 내가 말한 이 부분은 혹시라도 기억이 안 났을 때 이 방법을 사용을 해서 기억을 해내시면은 고맙겠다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잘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내가 여기다 하는 거는 제가 수업을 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삼각함수를 할 때 여러분들이 다 외웠으면 좋겠는데 이게 잘 잊어먹더라고요. 오래돼서. 그래서 꼭 필요한 거 그 부분만 몇 개 알아놓으면은 이제 우리가 빨리 계산을 빨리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기억을 하기 위해서 몇 가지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각 공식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90도 안에서 해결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sin A하고요, 코사인 B가 같아요. 언제? A 플러스 B가 90도일 때. 그리고 탄젠트 A하고요, 코탄젠트 B가 같아요. 그러니까 이 조건은 뭐라고요? A하고 B가 90도일 때 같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먼저 sin 25도 하고요, 코사인 65도죠. 둘이 합하면 100도잖아요. 아니 90도잖아요. 그럼 얘 둘의 값은 똑같다고요. 또 탄젠트 31도 하고요, 코탄젠트 59도죠. 그러면 얘도 어때요? 같다고요. 값이 똑같다고요. 아시겠죠? 그게 이제 여각 공식이라고 해서 요 두 가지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각 공식은요, 180도 내에서 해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가 180도가 된다면 보각 공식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자, sin A하고요, sin B가 똑같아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 A하고 마이너스 코사인 B가 똑같습니다. 그리고 탄젠트 A하고 마이너스 탄젠트 B가 똑같아요. 자, 뭐 눈치챈 친구들도 있겠지만 180도면은 2사분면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2사분면은 사인만 양수인 거예요. 그죠? 또 예를 들어 볼게요. 사인 60하고 사인 120은 똑같다라는 거죠. 또 코사인 60하고 마이너스 코사인 120이 똑같다고요. 그리고 탄젠트 60하고 마이너스 탄젠트 120이 똑같다는 거죠. 뭐 이런 거는 뭐 증명이랄 것도 없고 우리가 이제 삼각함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은 여러분들이 좀 쉽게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보각 공식 이런 것도 좀 알고 있으면 우리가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음각 공식인데, 음각 공식은 말 그대로 음각으로 이게 X축을 기준으로 봤을 때 우리가 얘는 X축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 동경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격을 우리가 마이너스라고 하잖아요. 음의 방향으로 갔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걸 양의 방향으로 간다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음각은 이제 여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은 뭐가 되냐면, 자, 4사분면 쪽이죠. 우리가 생각한다면. 자, 그래서 sin 마이너스 세타 얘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탄젠트부터 할까요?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 얘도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는요, 4사분면은 코사인이 양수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코사인 세타가 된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요거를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사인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다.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인 3분의 파이랑 똑같다고요. 코사인 마이너스 3분의 파이다. 얘는 코사인 3분의 파이랑 똑같다고요. 그리고 탄젠트 마이너스 4분의 파이다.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 4분의 파이랑 같다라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보각이나 음각 공식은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아, 부호가 이렇게 되는 거랑 똑같구나, 여러분들이 아마 정확하게 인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내용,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 뭐냐면은 잘 기억하고 있을 거라 하는데, 자, 각도 고치기, 그죠? 각도 고치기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사인 뭐 180에 45도 225도다. 그러면 얘는 우리가 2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러스 r 마이너스 알파로 해서 뭐 짝수면 그대로, 그리고 홀수면 바꾸고 사인은 코사인, 코사인 사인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알파를 부호 상관없이 붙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원래 처음에 있던 식의 몇 사분면이냐, 그래서 얼사탄코를 이용해서 부호 붙이고. 기억 안 나는 친구들은 꼭 다시 한번 수원 교재를 확인하셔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